안녕하세요. 내 사랑을 아저씨에게 주다의 여주인공을 맡고 있는 배우 신유리입니다.
데이트 한 번만 해봐요. 많이도 말고 딱 한 번만요.
야, 너 미쳤어? 아, 그만 좀 해.
내일 데이트하는 거 어때요? 아니면 내일 모레?
너랑 나랑 데이트를 한다고 치자. 근데 우리 둘이 나가서 어디서 뭘 해?
데이트를 한다고요?
아니, 데이트를 한다고 치면.
그니까 데이트를 한다는 거잖아요. 좋았어. 허락할 줄 알았어요.
허락? 내가?
이해해요. 나같이 예쁜 여자가 들이대는데 어떤 남자가 마다해요.
야, 너는 어떻게 생각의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니?
그럼 내일 해요. 맞죠?
아, 내일은 안 돼. 모레 할 수.
오케이. 모레 데이트한다고 말했어요. 내가 분명히 들었어요.
아씨, 말렸네, 씨.
그럼 내일 모레 점심이에요? 기대된다. 뭐 할까요?
야, 하긴 뭐래. 그냥 옆에서 커피나 마시자, 그러면.
커피는 무슨 커피예요. 딴 데 가자고 말하는 건데.
이게 어른들의 데이트야. 애들은 뭐 홍대에서 스파게티 먹고 스티커 사진 찍고 하겠지. 이거 봐. 이것만 봐도 너랑 나랑 다르잖아. 너무 달라.
무슨 요즘 애들이 홍대에서 스파게티를 먹고 스티커 사진을 찍어요. 언제적 애들이야.
아, 요즘 애들은 그런 거 안 해? 그럼 요즘 애들은 뭐 하는데?
우리 술 마셔요.
술? 너랑 나랑? 대낮부터?
그럼요. 이런 게 어른들의 데이트 아니에요? 그리고 남자들은 여자들 술 먹이는 거 좋아한다던데.
야, 그 남자들은 그 여자한테 목적이 있으니까 그렇게 술을 먹이는 거지.
아저씨도 남자잖아요. 그럼 나한테 무슨 목적이 있어요?
너 안 되겠다. 니네 엄마 전화번호 좀 줘봐. 내가 니네 엄마한테 전화 좀 해야겠다. 따님이 너무 이상하다고.
다 큰 성인 둘이서 술 마시는 게 뭐가 어때서요? 그리고 나 술 잘 마셔요.
아휴, 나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딱 하루만 데이트 해보고 내가 너한테 아무 감정을 못 느끼면 너 진짜 깔끔하게 포기하는 거야. 알았지?
네, 알았어요.
야, 왜 이렇게 웃어? 정들게.
정도면 더 좋죠. 사랑보다 무서운 게 정이라던데.
어린애가 무슨 애늙은이 같은 소리야. 야, 웃지 말라니까?
뭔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야, 뭘 친해져. 아직 우리 되게 서먹서먹한 사이야.
아니에요. 이 정도면 엄청 발전했어요. 좋아.
연애가 과학이니 발전을 하게? 그리고 너 내일 모레 이쁘게 나오지 마. 옷도 대충 입고. 나도 옷 없으니까 대충 입고 나갈 거야. 알았지?
나 갈래요. 내일 모레 예쁘게 보이려면 팩해야겠다. 사러 가야지. 나 갈게요.
내일 모레 4시 잊지 마요.
그 데이트가 뭐라고 저렇게 신이 나. 귀엽네. 어우, 안 돼, 무슨 생각하는 거야. 벌 받으려고. 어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휴. 많이 춥네. 밖에서 공원이나 한번 돌고 갈라 그랬더니 안 되겠네. 아씨, 너무 일찍 왔나? 그 어린애가 뭐라고 잠을 다 설치네. 아, 아유, 추운데 왜 안 와?
첫눈에
일찍 왔네요?
어, 방금 왔어.
반했다면 안 믿을까봐, 사랑한다고
그럼 우리 데이트 시작할까요?
그럴까?
하면 부담스러울까봐, 힘들어도 참고 마음을 감춰도 자꾸만 티가 나는 걸
잘 부탁해요, 데이트. 그럼 약속한 대로 술 마시러 갈까요?
무슨 술이야. 난 커피만 한 잔 마셔 그러는데?
어떡해.
아니에요. 오늘은 진짜 술 한잔 해야겠어요.
이제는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더 이상 감추는 게 힘이 들어서 그댈 향한 내 맘 고백하고 싶어.
가요. 아픈 거 어때요? 좋아한단 말이에요.
내 진심을 가득 담아서 널 위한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언제나 불러주고 싶은 이 노래. 허락해줘 제발 받아줘요 내 맘. 그 누구보다 더 잘할게. 널 위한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이 순간 나는 아무것도 부럽지 않아. 그대만 있다면 나는 행복해. 함께라면 충분하니까. 아무리 말을 해도 부족하지만 내 맘을 표현하기 엠벅차지만 들어줘요 제발. 사랑으로 채울 한 사람을 위한 이 노래. 널 위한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언제나 불러주고 싶은 이 노래.
허락해줘 제발 받아줘요 내 맘 그 누구보다 더 잘할게. 널 위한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이 순간 나는 아무것도 부럽지 않아. 그대만 있다면 나는 행복해. 함께라면 충분하니까. 다른 사랑 안 돼. 난 오직 그대뿐. 그대 나의 마지막 사랑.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영원히 그대만을 사랑할게요. 믿어줘요 제발. 그대 없으면 나 하루라도 살 수가 없어. 그대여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스탑!
절대로 그대 마음 아프게 하지 않아.
아저씨랑 사귀기 전에 상대방을 차는 경우가 다 있어요? 이거 돈 타는 거 아니에요?
내 전부를 걸고 약속할게.
그러니까 요즘에 날 밀어내지도 말고 날 거부하지도 말고 날 차지도 말아요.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됐죠?
나 그대를
아저씨, 근데 되게 똑똑하네요.
사랑해.
이렇게 하면 아저씨가 날 오래 볼 수 있잖아요.
블루마운틴.
근데 아저씨는 원래 뭐 하던 사람이었어요?
<laughs> 그거 왜 물어?
아니, 내가 앞으로 일할 가게 사장님인데 뭐 하는 사람인 줄은 알아야죠.
아이고, 말은 참 잘. 나 원래 작곡 했었어.
진짜요? 멋지다. 더 멋있어졌어요. 진짜 작곡했어요?
아, 다 옛날 일이지. 그때는 꿈이 있었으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잖아요. 다시 해봐요. 내가 응원해줄게요.
아휴, 아니야. 작곡 잘하는 사람이 되게 많고, 그 재능 많은 사람들을 내가 이길 자신이 없어. 그냥 포기했어.
아쉽다. 아저씨가 만든 노래 들어보고 싶었는데.
아, 진짜로?
나중에 내 생각하면서 노래 하나 만들어줘요. 너무 좋겠다. 그 노래를 주면서 나한테 프로포즈 같은 거 해도 좋고요.
프로포즈? 너한테?
왜요? 세상이 어떻게 될지 누가 알아요? 우리 사이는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laughs> 우리 사이가 뭐?
참, 그 시대 사람들은 부끄러움이 많은 거예요? 아니면 아저씨가 부끄러움이 많은 거예요? 이제 우리 확실해졌잖아요.
아니, 우리가 뭐가 확실해져?
우리 썸 타는 거예요.